이상한 거 아니야? KY님 또 인강이야. 너 84에 재물 55만원. 월배 한 장 보내라. 월배 한 장 보내고 1814 5개 감사드리고 부산 덜피님 5개 감사합니다. 야, 진짜 오바야. 이거는 뜨는 게 신기한 거지. 야, 근데 이게 은카를 못 사냐? 125만원.
그러니까 살 게 있죠, 네.
아, 못 사는구나. 하... 재물 한 개만 줄게, 한 개만. 3일. 호비뉴 3일. 메시 10카가 94로 붙은 걸 생각하면 긍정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야, 그거는 천의 운이었어, 임마. 개미님 이렇게 평가 킵해드릴게요. <laughs> 서우다 감사하게 킵해드릴게요. 그거는 천의 운이었고, 천운이었어, 천운. 와, 이거 진짜 15바지 않냐, 솔직히. 큐큐투님 한 개 써보도록 감사합니다. 킵해드릴게요. 이거 뜨면은 내가 메이기한테 오늘 5만원 준다.
어?
아, 진짜로. 3781님 한 개 평가 감사 킵해드릴게요. 이거 뜨면은 내 메기한테 지금 보는 이 자리에서 그냥 니한테 5만원 줄게. 진짜로. 피파 수탕님 다 10개 평가 킵해드릴게요. 감사드리고요. 토텐님 한 개 써보다 킵해드릴게요. 다이아선님 2개, 3781님 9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갑시다. 9번 뒹굴게 9번 갑니다. <laughs> 한 번. 평소에 좀 그렇게 말해라, 씨발. <laughs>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3, 2, 1, 스르륵 뾰로륵 가시고요. 시래야! 여보! 12시즌님에게 서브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여보! 자, 보마보마의 중계방에 계신 모든 시청자분들 추천 만개까지 540개였습니다. 만개 찍고 갈게요. 여보, 여기 잠깐만 잡아봐. 여러분들, 저의 구단주 신수루의 신수루씨, 요 강화가 붙으면은
5만 원 안 돼.
어떻게 알아요?
5만 원 밖에 소리 들려. 5만 원 이 자리에서 줄게. 오빠 현금 없잖아.
아니, 그러니까 저 감독으로서 이제 구단주한테 이제 결제 사인 맡으려고 부른 거잖아요. 힘듭니까? 아니, 근데 그만큼 안 뜨, 84 그만큼 안 뜨는 거예요. 거의 가능성이 없는 거예요.
그래?
근데 또 그것도 있어요. 이거 만약에 깨지면은 민이한테 5만원 줘야 돼요.
아닌 것 같은데?
예, 아니에요. <laughs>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예. 한번 뭐, 5만원 결제 사인해 주십니까? 우리 콩알님 한개 평양 기뻐드릴게요. 감사합니다. 팬클럽 67,900명 향해 가고 있고요. 오영골 등어님 1-1 우리 감사하게 기뻐드릴게요. 월배 한 장 보내라. 월배 한 장. 아, 월배 한 장 있구나.
5만 원 갖다 줘? 돈 가진 거.
매기야.
네?
앉아봐라! 여러분들 기분 좋게, 어? 오하영님 1-1인 용훈이 킵해드리고요. 기분 좋게 금카 딱 붙이고, 우리 또 매기한테 또 용돈 5만원 딱 주고, 그냥 기대기 가서 때리고, 좋잖아.
귀때기 5대는 왜 때려요?
어? 왜, 뭔 소리야, 그게?
귀때기 5대. 귀때기 5대 때리고 좋잖아 그랬잖아요.
누가? 누가? 아니야, 아니야. 니 헛거드는 거야.
아, 기분 탓이죠?
12신양에 감사드립니다. 시바나 텐신양에 감사드리고요. 가보자, 일단. 158번 블링님에게 평가 킵해드릴게요. 갑니다. 들라라. 오영골도 또 2-2도 효군이 감사 킵해드릴게요. 야, 쇠돈이네. 빳빳하다. 만져봐라. 완전 쇠돈이다. 냄새나?
금의 환향이 보이네 그냥.
오, 씨발. 야, 여기 딱 붙이고 있어봐. 과연 매기는 5만원을 겟 할 수 있을지 갈게요. 3, 2, 1, 스르르. 저부터 볼게요. 저랑 매기부터. 아, 매기님 보지마. 저부터 보면 저부터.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저부터 보면 저부터. 3, 2, 1. 보지 마라. 갑니다.
어때요?
어?
어때요?
이거 매기야.
예? 아, 돈 냄새가 좋은데? 딱 삘인데 지금. <clears throat> 아, 신상인데. 기가 막힌데. <clears throat> 기가 막힌데요?
자, 일단 매기가 기다려봐.
네.
시청자분에게 먼저 보여드릴게요. 매기야, 어떡하냐?
네? 왜요, 왜요? 붙었어요?
어?
붙었어요? 아, 돈 냄새 좋은데.
돈 냄새 좋아? 뭔 냄새나?
네. 돈 냄새요.
뭐라고?
돈 냄새요.
아직 보지마? 돈 냄새나?
네.
그래? 돈 냄새 어때?
좋은데요?
좋아?
네.
받을 것 같아?
아, 당연하죠.
그래? 매기야, 돈 가져와라.
네?
<laughs> 아니신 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